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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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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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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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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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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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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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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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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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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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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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제가 여기 그 행담동 휴게소인데요. 일단 화장실 갔다 전화 드릴게요. 예. 네, 전화 드리겠습니다. 예.
선생님, 오늘은 어디로 가십니까?
어디죠? 우리 가는 데가? 어딘지도 까먹었네.
보성, 보령으로.
아, 보령이요, 보령.
보령.
보령 가면서 행담동 휴게소에서 커피 한 잔 뽑아 가고 있어요. 아, 빨리 갑시다. 빨리 갔다 빨리 올라가. 구독자 1000명 됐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짱태영 김이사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자 1000명. 유튜버인 거 아시죠? 유튜버. 영상 빨리 유튜브 들어가세요. 제 거 구독 눌러주셔야지. 촬영하고 네.
눌러달라고? 어떻게 해야지?
제가 해드릴게요.
해봐.
구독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손님들. 구독, 좋아요. 박 팀장 핸드폰.
메모리 하시.
대천까지 왔어요. 대천까지. 예? 여기 명천 3차 보여주세요. 약속을 지켜야죠. 고객님과의 약속을 지키려고 열심히 구독자 1000명 돌파 기념. 밥은 먹고 올라가야 되는데 그 뭐 식당이 있냐? 큰일 났다. 어?
선생님 뭐하고 계십니까?
아, 너무 힘들어서 커피 한 잔 먹으면 쉬고 있어요. 홀드 기능 설명드렸어. 홀드.
아까 브레이크 밟고서 꾹 밟으면
하이패스는 체크하셨고 비닐을 벗겨드려. 비닐로.
하이패스는 뭐 되겠지.
되게 만족스러우셨습니까? 출고가?
만족스러웠어요.
만족스러워서 대천, 이제 대천이 아니라 여기가 대천이죠?
대천. 예, 대천. 만족스러웠습니다.
아유, 신경 많이 쓰겠습니다.
예. 일단 타보지 않았지만 서로 이렇게 해서 족발 좋아요, 족발?
예. 네, 빨리 가세요.
족발 먹으라죠.
빨리
네, 가까운 데 가서 먹고 가고.
빨리 가세요.
여기 차네.
저기 족발이요? 강풍이 유명하더라. 끝나고 족발 하나 얻어먹고 가네. 어우, 힘들다. 여기는 뭐야? 여기 신호등이 고장나 있는 거야? 위험하네.
서로 살면서
내려온 거예요. 월요일날 엄청 바빠요.
인맥이 최고야.
얼마나 바쁜데 월요일날. 지금 전기차 때문에 정신 없어요.
오늘 나보고 싶어서 온 거지? 역시.
아니,
여기까지 보니까 또 같이 또 이렇게 또 가족 같은 애. 자, 우리 이거 만나서 반갑고, 참 이게 참 뭐, 예, 고생 많이 하셨고, 또, 예, 이렇게 또 서로 아는 게 얼마나 좋은지, 예, 같이 왔다가, 얼른 맛있게 좀, 하나 또 오니까, 예, 실컷 먹고, 예, 실컷 먹어요.
예, 편하게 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먹자고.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김태영 이사 말이요. 언제든 와, 대충 하면. 너무 자주 오지 말고, 그래서,
임태영 원장님 만나러 와야 되냐?
오면은 딱 찾으면은 내가 최대한 배려해줄게. 여기, 우리, 이제 아우님, 김태영 이사 돈 좀 많이 벌고, 또, 더 이상 뭐, 걱정 말도 못하고.
아니요. 일단 형님이랑 저 공약 다 찍고.
하여튼, 우리 김태영 여기 아우님, 저기 고생 많이 했고, 예, 언제 보면 와서, 네, 같이 또 내가
예, 형님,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형님. 족발 너무 많이 자주 오겠습니다. 차를 잘 타셔야 되니까.
소원이 안 할 테니까, 그렇게 알고. 자, 들어가셔. 예.
좀 이따 가시게요?
아유, 좀 이따 가려고.
잘 먹었습니다.
네, 그래. 또 통화하자고. 예.
잘 먹었습니다.